지금부터 보도되는 내용은 미성년자나 가족끼리 보시기엔 적절치 못한 내용입니다. 친한 친구 사이라도 입 밖에 내기 힘든 남성의 성기능 이상과 그에 대한 수술에 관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유독 번지고 있는 이 수술에 대해 일본의 한 비뇨기과 의사는 과감한 수술이라며 매우 놀라워했습니다. 지하철 역사 벽면에, 거리에, 그리고 스포츠 신문이나 잡지의 광고란에 조루, 그리고 조루 수술이란 단어가 적힌 비뇨기과 병원 광고가 도처에서 눈에 띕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조루란 말을 치기만 하면 비뇨기과 병원들이 쭉 뜹니다. 대부분의 비뇨기과 사이트들은 조루의 치료법으로 음경 배부신경 차단술이라는 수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수술로 남성이 사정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게 된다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취재팀은 이 수술을 잘 한다고 광고하는 비뇨기과 몇 곳을 가봤습니다. 강남의 한 병원.
하고요.
의사는 자신있게 음경 배부신경 차단술, 즉 조루 수술을 권합니다.
보실래요?
수술하는 거 위험하지 않나요?
아, 그 수술은 위험한 수술 아니에요. 한 20분밖에 안 걸려요. 포경 수술보다 더 쉬운 거예요, 그거는. 어느 병원에 가도 지금 다 해요, 거의 다. 아니에요. 비용 궁금한 건 다 나와요, 보면.
귀에 쏙 들어오는 말도 빼놓지 않습니다.
음경 확대, 조루 수술. 1분 정도 사정하신 분도 수술하면 15분 정도 갑니다.
또 다른 비뇨기과 병원. 증상에 대한 상담은 잠깐, 곧 병원에 온 김에 바로 조루 수술을 받으라고 권합니다.
당장은 날짜를 잡혀요, 수술. 아, 바로 하는 거죠. 뭐 수술이 뭐 20분이면 하는 수술인데 무슨 날짜를 잡고 자시고.
조루 치료에 관한 한 이 수술이 최고라는 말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방법 중에서 먹는 약, 바른 약 이런 건 일시적이고.
또 다른 병원은 이 수술 예약이 꽉 밀려 있을 정도라고 말합니다.
그럼 지구상 남성들의 한 80% 정도가 조루입니다. 그래서 비뇨기과는 문전성 씨처럼 스케줄표를 보시면 쫙 밀려 있습니다.
조루로 고통을 받는 남성들이 도대체 얼마나 많기에, 또 음경 배부신경 차단술이 어떤 수술이길래 이렇게 쉽게 권할까요?
조루의 의학적 기준은 모호합니다.
조루라는 거는 이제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사정을 조절할 수 없는 거를 조루라고 하죠. 예전에는 뭐 1분, 2분 미만, 뭐 10번, 20번 왕복 운동 미만. 그 다음에 제 스승처럼 뭐 자기 파트너를 50% 이상 만족 못 시켰을 때를 이제 조루라고 하지만, 하여간 지금 기준은 그래요. 자기 의지대로 사정을 조절 못할 때.
또한 성에는 너무나 많은 변수가 있어 누가 조루 환자고 또 얼마나 되는지는 추정하기 힘듭니다. 성의학자들은 20대 남성의 40-50%, 40대 남성의 30% 정도가 조루 증세를 보이고 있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고 있을 뿐입니다. 이번엔 오늘 2580 취재의 초점인 음경 배부신경 차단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남성 성기의 피부 속엔 감각을 전달하는 신경 조직이 나뭇가지처럼 뻗쳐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보이는 배부신경 조직들은 성기가 느끼는 감각을 뇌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음경 배부신경 차단술은 성기 표면을 조금 잘라서 그 속에 노란색 신경 조직들 가운데 일부를 끊어주는 것입니다. 신경 조직을 많이 끊으면 끊을수록 성기의 감각은 더 무뎌지게 되고, 감각이 무뎌지면 조루 현상이 치료될 것이라는 게 이 수술을 하는 의사들의 견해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자신의 성기 속 신경을 잘라내는 모험을 감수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환자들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는 그들만의 고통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남성들을 만나봤습니다. 그들 모두가 신원에 관해 철저한 비밀 보장을 전제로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대기업 사원인 20대 남성.
처음에 여자친구를 20대 초반에 사귀었을 때 맨 처음 경험이 하자마자 사정하는 게 됐어요. 저는 이유도 모르죠. 저는 첫 경험이 그러니까. 근데 처음에 하자마자 근데 조금 조금씩 나아지는데 아무래도 시간으로 따지면은 처음에는 1분, 2분 이랬었고.
성의학 클리닉을 찾은 30대 전문직 남성.
선생님 같은 경우는 좀 어떤 그 조루 그런 증세가 좀 심하셨나요?
그렇죠.
어느 정도로?
심한 거니?
네.
실질적으로 뭐 삽입을 못할 때도 있었고.
네.
그런 자신에게 아내가 한 말을 전하는 환자의 눈엔 눈물까지 고일 정도였습니다.
저 사람 자고 있는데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 불쌍한 모습이 뭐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남들보다 뭐해 뭐해 뭐해서 다 저렇게 해줌에도 불구하고 저걸 나한테 못해줘가지고 저렇게 불쌍하게 자는구나라는 모습을.
의사들은 더욱 심각한 사례들도 얘기합니다.
그분은 그 부인이 그렇게 화를 내면서 그 관계를 한번 하고 나면 그 부인이 그날 밤에 꼭 밖에 나간답니다. 밤 12시가 됐던 새벽 1시가 됐던 나가서 한 두세 시간 동안 밖에서 자기 그 달아오른 몸을 식히고 온다는 겁니다. 그런 생활을 한 8년을 하다가 결국은 부인이 집을 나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심한 사람들은 꽤 많은데 젊은 친구들 중에는 이게 하기 전에 그냥 사정을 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요. 그렇게 몇 번만 해봐요. 그 젊은 친구가 어떻게 생각하겠나. 그걸 남자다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자기 자존심을 지키는 무기인데 그게 그렇게 <laughs> 무너지고 나면 굉장히 절망적이죠. 본인들로서는.
실제로 이런 심한 증세를 보이는 경우뿐만 아니라 자신이 조루라고 스스로 진단하는 남성들도 많습니다. 나아가 성행위 시간을 길게 연장해 줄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 때문에 많은 남성들이 조루 수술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는 분들은 요즘은 이 내부 인테리어처럼 혼수품처럼 확대랄까 키우는 거, 그리고 조루 문제를 결혼하기 전에 혼수품처럼 미리 만들어가지고 하는 게, 그래서 요즘은 결혼을 앞둔 그런 젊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예전에 비해서 퍼센티지가 꽤 많이 높아졌습니다.
조루 수술의 소요 시간은 20, 30분 정도. 비용은 60만 원 정도 합니다. 의료계에선 매년 적어도 수천 명의 남성들이 이 수술을 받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음경 배부신경 차단술, 쉽게 말해 조루 수술은 정말 안전한 걸까요? 2580의 취재는 이 수술을 받은 뒤 심각한 부작용을 겪고 있다는 몇몇 제보들 때문에 시작됐습니다. 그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서울 서초동의 한 변호사 사무실에서 2000년 10월에 조루 수술을 받았다는 40대의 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동네 목욕탕 갔었는데, 그 목욕탕에 그 유리에 써있는 그 광고를 보고 찾아갔었죠. 그 조루증이 엄청 좋아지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안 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수술을 받은 직후부터 발기부전 증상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수술 직후에 뭐 상태가 안 좋아지기 시작해가지고 좋아지겠지, 좋아지겠지, 나이도 젊고 그러니까 그렇게 밀고 나갔죠. 나갔는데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갈수록. 안 좋아지다가 5년 정도 되니까 완전히 뭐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5년 딱 되니까 새벽 발기가 완전 안 되는 거예요.
현재 그는 수술을 받은 병원에 대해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지금 마음 상태는 어떠신지 좀.
죽지 못해 삽니다. 이게 본인 아니면 몰라요.
그 시술을 받고 난 이후에 합병증이나 부작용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점들에 대해서 환자에게 충분히 설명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술을 받겠다고 할 경우에 시술을 해야 됩니다.
병원 측은 조루 수술이 발기부전을 일으켰다는 증거가 없다며 책임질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30대의 또 다른 회사원, 1년 전 조루 수술을 받았습니다.
결혼할 나이가 되니까 인터넷 신문 기사 같은 거를 보는데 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laughs> 결혼할 나이가 되니까.
그런데 지금까지 수술 부위에 극심한 통증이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상상 속에나 존재하는 굉장히 날카로운 얼음 칼로 계속 쑤신 것 같습니다. 한 달이 지나도 그 상태, 6개월이 지나도 그 상태, 지금 1년 지나도 그 상태. 맨정신으로 못 견디죠.
그는 요즘 종합병원과 신경통증과 병원을 오가며 진통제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제가 남성으로서 기능은 끝난 거 아닐까요?
이 환자 역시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환자를 수술한 비뇨기과 병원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나는 도저히 내 머리는 이해가 안 된다. 뭐 제가 이걸 뭐 숨기고 싶은 생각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니까.
또 다른 환자, 40대 중반의 이 남성은 8년 전 이 조루 수술을 받았는데 효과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사정 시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그 부분만 조금 보완됐으면 하는 기대에서 갔었는데 그 수술하고 나서도 뭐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효과가 없었어요.
오히려 성감이 떨어져 수술받은 것이 이제는 매우 후회된다고까지 말합니다.
수술한 부위가 둔감해지니까 또 그런 관계시에 또 예전보다도 민감도가 떨어지니까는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더라고요.
이런 피해 때문에 소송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최근에 알아본 한 대여섯 건의 그런 케이스가 이제 배부신경 차단술로 인한 이제 소송 건수였는데, 대개 이제 환자들이 이제 클레임을 거는 게 바로 뭐냐 하면, 그 수술을 받은 다음에 조루가 치유됐다라는 것보다는 그걸로 인해서 귀두의 감각이 상실됨으로 인해서 성기능이 오히려 떨어졌다. 이것이 가장 주된 그런 청구 이유인 것 같습니다.
수술 뒤 문제가 생겼다 또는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했다는 이들의 얘기는 물론 본인들의 주장이자 느낌일 것입니다. 반면에 드러내놓고 얘기하지 않을 뿐 비뇨기과 의사들의 주장대로 어느 정도 효과를 봤다는 이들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이 조루 수술에 대한 찬반 논란이 환자가 아닌 의사들 사이에서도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학술 대회를 하면은 항상 찬반이 있습니다.
찬성하는 의사들도 적지 않습니다.
한 번 시술로 장기간 갈 수 있는 시술을 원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런 데는 충분히 의의가 있는 시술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국소로 좀 예민한 부분을 이렇게 마취 그것을 반복적으로 계속 하느니 수술을 하는 게.
다음은 반대하는 쪽의 얘기입니다. 신경정신과 전문의인 설현욱 박사는 사정은 대뇌 피질의 신경 전달 물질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성기의 신경을 잘라낸다고 조루가 없어지지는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그 조루의 신경절단 수술을 하는 그 우리나라 일부 비뇨기과 의사들을 외국에서는 뭐 깜짝깜짝 놀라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다가 뭐 웬만하면 나오는 게 이제 뭐 crazy doctors라고 그래가지고 거의 미쳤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말도 안 된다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도
나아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제일 큰 문제가 이제 조루를 치료할 기회가 나중에 정상적으로 행동요법을 해도 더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거가 제일 문제가 되고, 두 번째가 뭐냐면 발기력이 상당히 떨어질 수가 있고 쾌감도 모르는 상태에서 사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고.
이 분야에서 저명한 또 다른 비뇨기과 교수도 부작용을 크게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신경을 너무 많이 끊어내버리면은 경험 없으면 발기 장애가 오지.
네.
통증을 일으키는 걸 호소하는 분이 있는데,
근데 이제 신경을 손을 대면 올 수 있는 거지. 응? 신경을 수술하면 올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저명한 대학병원 비뇨기과 교수 역시 이 수술의 효능에 대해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
이제 우려하는 사람들 얘기는 거기에 포인트가 있는 거죠. 네. 거꾸로 자기력 같은데 네거티브 효과가 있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점이죠. 네. 거기에 대해서 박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그런 우려는 갖고 있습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에 효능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이에요.
무엇보다도 아직 의학적 검증이 안 된 점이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10년이 되도록 과학 저널에 실리지 않는 것은 인증을 못 받고 있다는 이야기지. 학술적으로 이야기했을 때는.
이렇게 논란은 있지만 그나마 공감대를 얻고 있는 견해는 이 수술은 조루 치료의 마지막 수단이 돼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예, 배부신경 차단술은 제 개인적인 견해는 아주 극히 제한적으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빈도가 높진 않지만은 큰 부작용이기 때문에 그거 말고 다른 치료가 있는데 굳이 그걸 1차 치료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 수술을 12년 전 최초로 시술한 이윤수 원장도 같은 입장을 피력합니다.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나 더 길어지고 싶어요. 오면 저는 그럽니다. 아, 그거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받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또 하나, 나이가 너무 많으신 분들은 해당이 안 돼요. 적어도 저희 병원에서 한 42세 넘어가면 가급적 피하라 그럽니다. 어차피 그런 분들은 발기가 문제가 오기 시작해요.
또 다른 비뇨기과 원장도 잘라지는 신경의 가닥수도 최소한에 그쳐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지금 당장 몇 번이야 그 수술의 효과를 볼지 몰라도 앞으로 점점 그 감각이 줄어든 것 때문에 재미가 없고 또 발기에까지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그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미국이나 일본의 경우는 어떨까요? 미국 LA의 한 대형 종합병원의 비뇨기과 과장은 조루 치료를 위해 성기의 신경을 자르는 수술 자체를 처음 들어본다고 말합니다.
I've not heard of anyone doing that for premature ejaculation. So coming across this, this is the first time I'm experiencing that information.
이런 수술은 미국의 종합병원은 물론 개인 병원에서도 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Okay, so it's not done in either private hospitals nor general hospitals.
Not in a routine basis, no.
캘리포니아 의과대학의 비뇨기과 교수도 같은 의견이었습니다.
Not that I know of.
Okay. Did you ever hear about any other countries doing this surgery?
No, in fact, I never heard of this <laughs> procedure until you mentioned it to me.
이들은 성기의 감각을 둔화시켜 조루를 치료한다는 이 수술의 이론 자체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If that was the solution, then numbing medicines that have been used for years would be successful.
A lot of premature ejaculation is also psychological or more mental in nature, because a lot of the treatments actually address more the central mechanism rather than the actual local penis itself.
그래서 수술이 아닌 약물, 행동요법 등을 쓴다고 합니다. 도쿄 신주쿠에서 비뇨기과를 6년째 개원하고 있는 비뇨기과 전문의는 이런 수술을 한다는 것에 대해 놀라움을 나타냈습니다.
多分やってる先生いないと思いますよ。ちょっとびっくりしましたんで。
なんか大学病院とかそういうところもやってないですか？
あ、大学病院ではなおさらやってないと思いますね。
그는 이론적으론 어느 정도 타당할 수 있겠지만 자신은 할 생각이 없다고 말합니다.
まあ理論的には聞けばそうかなっていう気はするんですけども、ただもともと正常な機能を損なう可能性がちょっとでもあるんであれば、私はやるべきではないと思いますね。
그는 우리나라 비뇨기과 병원 홈페이지에 올라있는 수술 사진을 보고는 놀랍니다.
写真見たらどうですか？
いやー、ちょっとびっくりしましたね。ちょっと思い切ったことをするなという印象ですね。
이 놀랄만한 수술을 하고 있는 많은 국내 비뇨기과 병원에선 부작용에 대한 설명은 듣기 힘들었습니다.
신경차단 수술에 따른 부작용이나 후유증은 전혀 없습니다. 병원에서 분명히 100% 장담하고 보장합니다.
수술 적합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민감도 검사 등도 없이 조루 치료는 조루 수술로 연결시킵니다.
그 진단 장비가 있는데 안 해. 다 형식적이에요. <laughs> 다 형식적이에요.
심지어는 신경을 많이 끊어낼수록 좋다고까지 말하는 병원도 있었습니다.
10분에서 20분 정도 기본적으로 하는데 나는 30분, 40분 하고 싶다. 그럼 신경을 더 끊으면 돼요.
상황이 이런데도 2580이 취재를 요청한 비뇨기과 의사들 대부분은 이 문제에 대한 공식적인 인터뷰를 거부했습니다. 조루 수술이 많은 개원의들의 주요 시술 중 하나로 이미 자리 잡았기 때문이죠.
배부신경 차단술 때문에. 일단 알겠습니다. 아니요, 아무 노 코멘트입니다.
언론에서 그런 건 난 노코멘트예요. 왜냐면은 내가 혼난 적이 있어요. 이야기했다가.
반대하시는 입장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아니, 저는 노코멘트입니다.
많은 소설이나 영화 속에서 조루 증세의 남자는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비참해 보입니다. 조루란 많은 남성들에게 고통스러운 질병임은 분명합니다. 또 한국의 남성들은 자신의 성에 관한 능력을 자신의 권위와 연결지으려는 경향이 강한 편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여기에 의료 수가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비뇨기과 개원의들의 마케팅까지 겹쳐 유독 우리나라에서 조루 수술이 급속히 퍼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조루 수술이 옳은 건지 아닌지, 만약 가능한 시술이라면 어떤 남성들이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부작용은 무엇인지, 이런 문제들에 대한 판단을 내리는 것은 이제 의사들의 의무입니다.